아멘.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앞에서 두껍게 기를 사람들이 되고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여 이르되 날마다 우리로 내가 성전에
그가 베드로의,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중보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눈과 귀를 내게 없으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에 곧 힘을 얻고
일어서서 걸으며 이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생전 미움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가 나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멘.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시고 나서 지상 위임령을 내린 이후에 이 제자들의 선택은 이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고, 평소 같으면 일반적인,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유대인 사람들은 회당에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마가의 다락방이라 불리는 이 다락방에서 함께 모여 기도를 하기 시작했고, 거기에서 이 사도들뿐만 아니라 여자들과 이 예수 그리스도의 동생들, 형제들, 그리고 마리아와 그리고 백이십 명이 넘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다 같이 모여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가 계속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순절날이 이르니까 급하고 강한 바람이 불더니 각 사람 머리 위에 이 불꽃 같은 성령이 앉으면서 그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되니까 이제 각 사람, 각 지역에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 둘씩 모여들었었는데, 그 자리에서 이 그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그 태어난 지역에서 알아들을 수 있는 이 각각의 언어들로, 다양한 언어들로 하나님의 큰 일이 선포됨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그들이 세, 세술에 취했다라고 비방하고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이 일이 어찌된 일인가 하는 이렇게 환상과 이런 기적 같은 일들을 경험하면서 이제 다양한 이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이제 사도들이, 베드로와 사도들이 그 일에 대해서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들은 이제 아침 아홉 시인데 술 취한 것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또 열두 사도들, 열한 사도들이 얘기를 하니까, 이 가리켜 말하니까 이 사람들은 열한 사도에 제외된 나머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에 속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그 사람들을, 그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께, 아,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는 이 방언을 하게 되는 그런 역사를 보게 되고, 또 주변 사람들은 그렇게 방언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 불꽃 같은 성령으로 환상을 보게 되는 그 성령의 모습을 보게 되고, 그리고 이제 열한 사도들은 이, 이 현상에 대해서 자세히 사람들에게 설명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 중에 핵심된 말씀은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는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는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 말씀을 이제 이 자리에서 그것이 현실이 됐다라는, 그 예언이 성취가 됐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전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또 베드로는 열두 사도, 열한 사도들과 함께 이제 예언을 다시 선포하게 되고 요엘 메시지를 선포하게 됩니다. 요엘 메시지가 선포되고 그것이 성취되었다, 성취되었음을 알리면서 이제 이후에 남은 요엘 메시지도 마찬가지로 성취될 것을 예언하면서 이제 사람들에게, 어, 사람들에게 많은 관심을 얻게 되고 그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요. 그 자리에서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누구든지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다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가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고 선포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 자리에서 이 예루살렘에서 삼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분명 베드로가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죄사함을 받게 되고 또 성령을 선물을 받게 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 침례받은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은 사람은 어떤 선물을 받게 될까요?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그 당시에 삼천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이 동일하게 일어난 증상은 이러했습니다. 함께 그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가까이 지내고 그리고 서로의 물건을 통용하게 되고 나눠 쓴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재산과 소유까지 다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눠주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성전에 모여서 함께 떡을 떼며 교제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제 함께 나누며 누군가에게 베풀고 그리고 하나님의 전이라고 불리는, 하나님의 집이라고 불리는 성전에 이제 날마다 찾아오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날마다 예배하고 기도하는 삶이 시작됐다라는 겁니다. 원래 성전은 어떻게 했었죠? 명절만 되면, 오순절과 같은 명절만 되면 그때 찾아와서 한 번, 일 년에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뿐이었는데 이제 이 성전은 날마다 찾아와서 함께 기도하고 예배하고 교제하는 그런 자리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에, 이 시기에 이 날마다 성전에 찾아가고 싶은 사람이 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찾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했고, 아니 혼자 일어설 수조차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혼자서 성전에 갈 수 없었던 거죠. 혼자 일어나지 못하고 걸을 수 없으니까 일하지 못했을 것이고, 일하지 못했으니까 돈을 벌지 못했을 것이고, 그의 삶은 아마 늘 궁핍한 삶의 연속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그에게 목표가 있다면 무엇이었을까요? 아마 돈이었을 거예요. 돈을 벌 수 없었고 마음대로 먹고 싶은 것을 먹지 못했을 거니까 돈이라도 있으면 자기가 먹고 싶은 것을 먹을 수 있었을 거니까. 평소에 지금의 그의 삶은 누군가가 무언가를 주어야만 먹을 수 있었고 끼니를 때울 수 있었고, 그리고 누군가 일으켜 세워줘야만 일어날 수 있었고, 그리고 누군가가 업어주거나 들어서 옮겨줘야만 어딘가를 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에게 기쁜 소식이 전해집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자신들의 물건을 통용하고 그리고 재산과 소유를 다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한 만큼 나눠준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날마다 그들이 성전에 모인다고 합니다. 떡을 떼고 교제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이 사람이 그 성전에 가기만 하면 그 사람들과 떡을 나눠 먹을 수 있고 그 사람들이 파는 재산과 소유를 팔아 나눠준 그것을 필요의 만큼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날마다 성전에서 그들과 교제할 수 있는, 그들의 필요에 따라 받아낼 수 있는 그런 삶을 기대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에게 소망이 되고 그에게 희망이 되는 그런 삶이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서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혼자서는 갈 수 없으니까 주변 사람에게 부탁했을 거예요. 나를 예루살렘 성전으로 데려가 주십시오. 그런데 사람은 안 된다, 사람들은 안 된다고 했을 것입니다. 왜? 당신은 걷지 못하는 자이고 부정한 자이고 저주받은 자이니까 당신은 성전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 당시 사회에서는 태어나면서 걷지 못한 이 사람은 부정한 사람으로 인식되고 저주받은 사람으로 인식되기 때문에 성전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당시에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온전하게 걸을 수 있고 아무런 장애가 없는 그런 사람들이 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규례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들어갈 수 없었는데 그가 성전에 들어가지 못했다고 포기했을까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렇다면 저를 성전 미문에라도 데려다 주십시오. 미문은 아름다운 문이라는 뜻으로 성전 가는 길에 그 아름다운 문을 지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은, 다시 말해서 성전에 향하는 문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은, 가장 유동인구가 많은 그런 문이었습니다. 그런 문에 날마다 사람들에게 부탁해서 성전 미문에라도, 내가 성전에 못 들어가니까 성전 미문에라도 데려가 달라고 그렇게 부탁하게 되고, 그는 날마다 성전을 향해 가다가 성전 어귀에 있는 성전 미문에 앉아서 이제 구걸을 하기 시작합니다. 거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 물건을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눔이 있는 그런 은혜가 있는 자리니까, 아, 그래도 그 사람들이 지나다니면서 자신을 발견하면 조금이나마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요? 날마다 사람들에게 부탁해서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구걸을 하다가 이제 베드로와 요한 사도를 만나게 됩니다. 이제 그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은 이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고 하는 것을 보고 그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구걸을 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다가와 얘기를 합니다. 우리를 보라. 그리고 무언가 줄까, 줄까 하나 싶어서 그 사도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를 보라. 베드로와 요한 사도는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구걸하는 자에게 자신들을 보라 말합니다. 아마 속으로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자신들의 과거의 삶을 떠올렸을지도 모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어부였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많은 물고기를 잡아서 많은 돈을 버는 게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 선장으로서 물고기를 잡다가 잡히지 않으면 밤이 새는 줄도 모르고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으려고 했던 사람이 베드로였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또 어떻습니까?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많은 물고기를 잡았을 때 요한은 이미 그물을 싣고 퇴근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 소식을 듣자마자 뒤도 돌아보지 않고 달려갔던 사람이 요한이었습니다. 그들의 삶의 목표는 많은 물고기와 많은 돈을 벌어서 부자가 되는 삶, 물질적으로 넉넉하고 풍족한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게, 오직 물질을 원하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게 바로 베드로와 요한이었습니다. 자신들의 과거의 삶이 아마 생각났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그에게 지금 우리를 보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보라 말하는데 자신들에게는, 이 사도들에게는 은과 금이 없다고 말합니다. 과거에는 은과 금이 목표였는데 은과 금은 내게 없다. 그런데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선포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그 사람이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는 그 말을 듣자마자, 그 능력의 이름을 듣자마자 그는 떠올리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매일매일 구걸하여서 무언가를 얻는 것, 물질을 얻는 것, 먹을 것을 얻는 것이 그의 삶의 목표였는데 이제 그의 목표가 달라졌다라는 겁니다. 오, 진짜 자신이 원했던 것이 무엇이었지? 아마 어렸을 때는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오, 나도 남들처럼 걸을 수 있지 않을까?
시간이 지나면 나도 회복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마음에 기대를 하고 기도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가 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성인이 되어가면서 그가 자신은 영원히 걸을 수 없구나라는 걸 깨달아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이 진정 원하는 것은 남들처럼 걷고 뛰며 똑같이 삶을 살아가면서 일하고 돈을 벌고 똑같은 가정을 이루는 그러한 일반적인 삶이었을 건데, 그 일반적인 삶이 자신의 소망이었을 건데 그것을 포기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사도 요한과 베드로가 선포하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듣고 나니까 그 순간 믿음이, 생, 믿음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자신도 일어나 걸을 수 있다는 믿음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그의 오른손을 붙잡아 일으키니까 발과 발목에 힘이 생기고 그가 뛰어 일어나게 되고 그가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기쁨으로 이렇게 그들이 성전에 들어가는 모습을 두고 사도들을 따라서 그도 가장 먼저 성전에 들어가 하나님을 찬송하게 됩니다. 그토록 들어가고 싶었던 성전에 들어가 찬송을 부르게 됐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가 간절히 원했던 것, 남들처럼 성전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고, 그리고 정말 간절히 원했던 것, 일어나 걸으며 뛰기도 할 수 있는 다른 사람들과 다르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지켜보게 됐습니다. 원래 저주를 받아서 부정한 자로서 걷지 못하는 자는 성전에 들어올 수 없는데 그가 온전히 나음으로 깨끗한 모습으로 이제 성전에 들어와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모습을 보고 사람들은 웅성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자가 분명한데 그가 일어나 걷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더 이상 부정한 모습이 아니고 저주받은 모습이 아니고 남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성전에 들어와 하나님, 하나님께 찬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그가 이제 베드로와 사도 요한을, 요한의, 요한을 붙잡게 됩니다. 그 자리가 솔로몬 행각이 있는 자리인데 그, 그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모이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자가 일어나 걷는 모습에 놀라서 모이기도 했지만 그보다 더 놀란 것은 말 한마디에 그를 일으켜 세운 베드로와 사도 요한에게 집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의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데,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지 않았냐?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이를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자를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도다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선포하게 됩니다. 그렇게 그러나 그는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 그를 살리셨다라고 말하면서 이제 그 이름을 이 자가 믿음으로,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자가 그 이름을 믿, 믿음으로 너희가 보고 있는, 너희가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온전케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자의 삶이 어땠습니까? 그는 남들이 다 모여서 함께 떡을 떼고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나눠주는 삶, 그리고 물건을 서로 나눠주는 삶, 날마다 성전에 모이는 삶, 그러한 은혜 자리도 가지 못했던 사람이었어요. 은혜를 받고자 했는데 그곳에 참여하지 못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성전에 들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삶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혼자서 걸을 수도 없고 일어날 수도 없고 일반적인 삶을 살지 못하고 누군가 일으켜 세워줘야만 살아갈 수 있었고, 누군가가 들어서 옮겨줘야만 어딘가를 향할 수 있었고, 누군가가 먹을 거를 줘야만 그저 끼니를 때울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삶은 정말 비관적이었을 거예요. 그의 삶은 정말 낙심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가 성전을 향하는 마음이 포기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의 삶에 변화가 오는데, 그의 삶이 이제 어떤 삶으로 바뀌었죠? 성전 안에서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는 삶, 그리고 이제 함께 모여 떡을 떼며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며 재산과 소유를 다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눠주는 그 그리스도인 공동체에 속할 수 있는 것, 그것뿐만 아니라 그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성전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의 공동체 그 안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까지, 이 예루살렘에 있는 다른 유대인들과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까지 베드로와 사도 요한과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이 사람에게 집중하게 하는 그런 은혜의 자리에 주인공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선포하는 그 자리를 마련한 게 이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 우리 도시안의교회 지금 예배 자리에 몇 명이 모여 있죠? 저희 성도들이 다 모여 있진 않잖아요. 그런데 성전에도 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리고 유대 땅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모이진 않아요. 삼천 명이 적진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 모이진 않았는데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이 그의 믿음 하나로 이 모두의 삶을 바꾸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사도 요한과 베드로가 이 선포했던 예수 그리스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했던 그 말씀 한마디를 통해서 그가 믿음을 가졌는데 그의 믿음 하나로 그의 삶만 바꿔진 게 아니라 이 예루살렘 땅에 있는 이 성전을 드나드는 사람들, 모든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켜주는 그러한 사람이 됐다라는 겁니다. 이 한 사람의 믿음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각 사람들이 한 사람의 영혼을 우리가 구원을 하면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정말 더 큰 하나님의 일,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도시안의교회 사, 우리 도시안의교회 성도님들의 삶이 그랬으면 하고, 우리 도시안의교회 성도님들의 입술이 이 두 사도와 같은 복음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위한 그런 자리의 주인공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